우리나라의 그 초등학교에 우리 학생들을 보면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이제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대학에 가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들을 하죠. 예, 그때까지는 시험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제 대학 간 이후에는 대입 준비하는 일은 필요가 없죠. 대입 준비하는 뭐 문제풀이 이런 것도 이제 필요 없습니다. 대학생에 맞는 새로운 공부를 하고 또 공부하는 방법도 이전에 문제 맞추기 이렇게 시험 문제풀이 식에서 이제 대학에 가면 토론하는 식이나 또 자기가 또 이렇게 보고서를 써서 발표하는 식으로 이렇게 공부하는 방법도 바뀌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가 다시 살리심을 받은 사람들로서 새로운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새로운 생명을 얻은 자로서 이전의 삶과 삶의 방식이 달라져야 합니다. 대학생이 초등학교 공부 방식을 버리는 것처럼 이전의 삶의 방식 자신은 내어버리고 성도다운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내용은 사도 바울께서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얻은 성도답게 위의 것을 찾으라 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예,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거듭난 성도들의 삶의 방향을 제시해주고 있죠. 비록 그들이 여전히 세상 가운데 이렇게 살고 있지만은 그러나 하늘나라의 시민권자 된 자로서 거듭난 자로서의 삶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성도 되게 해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도 위의 것을 생각하고 찾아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다시 살아난 자들로서 이제 새로운 신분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위의 것을 찾으라고 하는데 위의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윤리와 도덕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오늘 읽지 않았지만은 3장 12절에서 14절 말씀에 있습니다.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 그리고 용납, 용서, 이런 것들이 우리가 찾아야 할 위의 것들입니다.
이런 사람이 되도록 힘쓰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부활의 소망, 우리 천국에서 살아갈 것, 부활의 소망, 천국의 소망, 이런 것도 위의 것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살아갈 때 진정으로 우리가 새 사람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위의 것과 반대로 땅에 있는 특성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뒤쪽에 나오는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다 할 수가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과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도 이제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자신을 아직도 이 땅의 사람으로만 생각하는 분은 안 계시지요? 새 사람이나 우리 옛 사람이나 우리 생긴 모습은 똑같습니다. 우리 또 살아가는 방식도 먹고 입고 하는 것도 다 비슷하죠. 그러나 우리의 신분은 완전히 바뀐 사람들입니다. 이제는 바뀐 사람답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권면의 말씀처럼 우리도 이제 위의 것을 찾으면서 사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는 필요한 것들, 땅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끊어버리라 그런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또 사회생활도 해야 되고 일 가는 사람 직장생활도 해야 되고 아이들 양육도 해야 되죠. 이런 것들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다 필요한 것들입니다. 생각하지 말라는 말은 땅의 특징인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정욕과 탐심 이런 것들은 생각지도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땅의 일들에 너무 매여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제 천국 백성으로서의 삶과 눈과 삶에 우리 눈과 마음을 그곳에 두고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오늘날 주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많은 사람들이 땅의 것에 마음을 뺏기고 살아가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일이나 하늘에 대한 일은 잠시 잠깐 주일에 와서 또 우리 공예배 드릴 때 정도 하고 다 잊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그러나 따르는 자들, 참된 성도는 이제는 날마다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또 위의 것을 생각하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목적이 위의 것에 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 말고 살아야 되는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3절 말씀을 보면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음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위의 것을 생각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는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죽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미 죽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사람들이죠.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자신이 죽었다, 이전에 죽었다 하는 것을 인정했을까요? 아마 골로새 교회 성도들 중에도 이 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은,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는 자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내용이죠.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은 분명히 죽은 자들입니다. 이미 죽었던 자들입니다. 육신의 생명이 끊어져서 죽은 것이 아니고 땅의 지체에 대해서 죽었던 사람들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골로새 교회 성도들처럼 이 땅의 지체가 이미 죽은 자들입니다. 자신이 죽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죠. 죽었다고 하면서도 말씀이 아니라 자기 생각을 내세우고 다투기를 잘하는 자가 있다면 그것은 사실은 죽은 것은 아니죠. 그리고 성도는 죽었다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난 자들입니다. 죽음만 있는 것이 아니고 새로운 생명으로 다시 살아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생명은 이전과 같은 그런 육적인 생명이 아닙니다. 육적인 일로 세상 일로 싸우고 다투는 그런 생명은 아닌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살아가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새로운 생명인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생명을 얻은 자들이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믿지 않는 자들과 별반 차이가 없죠. 우리는 우리가 얻은 생명에 대해서 스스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믿지 않는 사람들 눈에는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 자신도 그것을 잊고 살아갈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분명히 드러날 때가 온다고 말씀하십니다. 하고 있습니다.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 재림 때에 우리 생명이 완전히 온전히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들이고 자신이 새로운 생명을 얻은 사람이라는 증거를 아마 내적으로 다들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아, 내가 새 생명을 얻은 사람이다 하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외부로 드러나지 않고 또 주변 사람들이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은 예수님 재림 때에 그 정체가 분명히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실 때에 함께 죽었다가 살아나실 때에 함께 살아난 사람들입니다. 새 생명을 얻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새 생명을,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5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예, 땅의 지체를 죽이라 이렇게 하면 처음 듣는 사람은 야, 우리 몸을 죽이라는 말인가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지만은 그것은 우리 몸을 죽이라는 것이 아니고 옛사람 가지고 있던 죄 본성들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음란과 부정과 사욕, 악한 정욕, 탐심, 허황된 생각들 이런 거 다 죽이라는 것이죠. 예, 죽이라는 말은 철저히 파괴하고 없애버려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도 탐심에 대해서는 특별히 우상 숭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탐심이 우리의 영혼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좋지 못하면 우상 숭배라고 그렇게 말씀할까요? 탐심은 앞에서 말한 정욕이나 사욕이나 음란이나 부정 이런 것들에 다 바탕이 되는 것이 탐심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탐심이 강한지 그런지 잘 모르죠. 사람들은 보통 자신은 별로 탐욕이나 탐심이 없다고 이렇게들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여기고 더 사랑한다면 그게 바로 탐심이죠. 그래서 탐심이 많으면 하나님을 잘 의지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더 좋은데요. 그것이 더 좋고, 그것이 있으면 위안이 되고 힘이 되는데, 그것만 있으면 힘이 되는데 하나님을 의지할 수가 있겠습니까? 고대 로마의 시인으로서 오비디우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런 말을 하였다고 합니다. 이웃집 밭에서 자라고 있는 곡식은 이 곡식 알갱이가 낯알이 더 굵어 보인다고 그렇게 생각이 되고, 또 남의 집 앞에 마당에 매인 소는 훨씬 살이 쪄 보인다. 그렇게 사람들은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바다는 메울 수 있을지라도 사람의 욕심은 못 메운다. 그런 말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욕심만 쫓아서 행동하면 반드시 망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탐심을 쫓아 사는 사람은 결코 만족하지 못하고 불행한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무나 돌, 쇠 이런 것들로 우상을 깎아서 만들어 놓고 절하고 섬기던 그 우상 숭배처럼 이 탐심이라는 것도 그렇게 악한 우상 숭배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신이 우상을 섬기고 있는 줄도 잘 모릅니다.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눈에 뻔히 보이는 것들에 대해서는 그것이 악한 것이라면 주의하죠. 저거는 우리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또 주의합니다. 그리고 악한 짓을 하면 사람들 눈에 다 드러나게 되죠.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불신앙적인 행동에 대해서는 별로 주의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탐심에 대해서는 우상이라고 꿈에도 생각지 못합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탐심과 같은 우상은 눈에 보이는 우상보다 내어버리기가 더 힘들고 더 끈질기고 오래 가는 것입니다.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된다 말씀합니다. 이런 것들을 버리지 않고 살아가면 언젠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악을 회개하고 죄악을 돌이키면 언제든지 용서하여 주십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고 은혜죠. 그러나 회개하지 않고 잘못된 죄악된 것들을 반복하여 살 때에는 진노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도 한때는 그 가운데 행하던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한 그런 악한 일들 속에서 생각들 속에서 살았던 때가 있었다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이방인으로 살아갈 때가 그런 때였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런 죄악 속에 살았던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땅의 지체 가운데 살고 세상 것만 추구하고 살았던 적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우리의 죄를 다 씻어주십니다. 깨끗하게 하여 주십니다. 아무리 검고 더러운 죄악이라도 회개할 때 흰 눈보다 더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죄악을 버리지 않으면 용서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죄를 회개하고 새 사람이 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옛사람일 적에 취했던 죄악된 행실들 모두 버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8절 말씀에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회개하고 변화된 성도들도 죄를 지을 수가 있죠. 그러나 그것을 이런저런 이유로 또 정당화하고 핑계대고 있지 말고 그것을 벗어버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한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 이런 것들은 물론이고 여기에 더하여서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남을 비방하는 것과 입으로 하는 부끄러운 말들을 모두 버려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분함과 노여움의 차이가 좀 있죠. 예, 분한 것은 마음에 이 분한 마음을 품고 있는 것이고, 노여움은 그것을 또 얼굴로 행동으로 또 말로 직접 표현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마음속에 품고 있는 것도 버리고 밖으로 발하는 이런 노여움도 다 버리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의 풍습은 이런 것들을 조장합니다. 세상에서는 이 분노를 좀 표출하는 것을 잘하는 것처럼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것을 당당하다거나 아주 용기 있는 모습처럼 여기기도 합니다. 우리 그래서 TV에 보면 국회의원들이 막 분노를 발하면서 언성을 높이면서 싸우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죠. 청문회에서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막 비난하는 거는 그건 보통 일입니다. 아주 신랄하게 상대방을 공격하는데 공격 잘하는 사람에 대해서 막 우리 박수치죠. 박수치고 아주 잘한다고 또 합니다. 그런 사람은 이제 남 비방 잘하고 그렇게 되면 또 영웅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런 행실을 다 버릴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짓말하지 말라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라 말씀합니다. 성경에서는 마귀는 거짓의 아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짓은 마귀가 사용하는 아주 전통적인 수법입니다. 성경의 여러 부분에서 거짓말하는 것에 대해서 아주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탐심과 함께 죄의 전형적인 것이죠. 사람들은 사소한 거짓말은 아주 대수롭지 않게 이렇게 여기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짓말 좀 하는 것을 융통성 있는 사람점으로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소한 거짓도 큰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고 더 큰 거짓으로 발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죄악된 행위들이 있을 수 있는데 바울은 그 중에 대해서도 이 거짓에 대해서, 탐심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전 이런 거짓말하는 옛사람의 행위를 벗어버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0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예, 바울은 성도들에게 거짓된 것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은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새 사람을 지금 옷에다가 비유하고 있죠. 골로새 교회가 있던 당시에 이 옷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신분을 나타내 주었다고 합니다. 요즘은 옷들이 막 넘쳐나고 옷값이 또 옛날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싸고 또 뭐 겉으로 보기에 좋은 옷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옷 잘 입고 다닌다고 저 사람의 신분이 무슨 고귀한 신분이다, 우리 그렇게 생각지는 않죠. 예. 그러나 그 당시에는 옷만 딱 보면, 입은 것만 보면 그 사람의 한눈에 알 수 있는 그런 때였던 것입니다. 이 옷에 비유해서 바울은 성도들은 새 사람을 입은 자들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옷은 하나님께서 입혀주신 옷입니다. 이 옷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옷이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갖춘 그런 옷이라는 것입니다. 옷을 입을 때 하나님도 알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공상 만화나 영화를 보면 이 모자, 헬멧을 하나 딱 쓰게 되면 헬멧에서 무슨 전파 같은 게 나와가지고 온갖 지식을 그 사람에게, 그리고 지식과 능력을 제공해주는 그런 영화도 볼 수가 있죠. 헬멧 하나만 쓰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전에 또 옛적에 만화 영화에 보면 이 망토 하나만 딱 걸치면 아주 사람이 날아다니죠. 그리고 아주 능력이 출중한 초인간이 됩니다. 자신은 별로 힘이나 능력이 없고 보통 사람이지만은 이 헬멧, 망토 하나 걸치면 아주 능력의 사람이 되는 그런 영화와 만화가 있었죠. 이처럼 새 사람을 입게 되면 새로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범죄함으로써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특성이신 의와 거룩과 사랑, 이런 것들이 아주 그냥 다 약하여졌고 오히려 거꾸로 악을 행하는 그런 자들이 된 것입니다. 우리 사람의 보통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형상이 있기는 있어도 아주 희미하게 그렇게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또다시 입혀주신 것입니다. 주를 믿는 자들은 새 사람을 입게 되었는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새롭게 된 자들로 살아가는 그런 형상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입혀주신 이 옷을 입게 되면 누구라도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자들이 되고 의와 진리와 거룩함을 따라서 살아가는 새롭게 창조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 새 사람의 옷을 입으면 악인에서 선인으로 되고 죄인에서 의인으로 신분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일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 받은 사람이나 할례 받지 않은 사람이나 야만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새 사람이 되는 일에는 인종과 민족과 성별의 차이가 없는 것입니다. 주를 믿는 자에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릴 때 길을 걸어 다닐 때 주로 땅을 보고 다녔습니다. 땅을 보고 걷다 보니까 땅에서 돈을 많이 주었습니다. 돈을 주우려고 땅을 보고 다닌 건 아닌데 또 땅을 보고 매일 걸어가다 보니까 돈을 줍게 된 것입니다. 그런 습관 때문에 성인이 되어서도 제가 땅을 보고 걷는 습관이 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는 멀리 보지 못하고 또 주변을 잘 이렇게 넓게 보지 못하는 그런 습관이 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길눈이 좀 어두운 것 같아요. 땅을 많이 보고 다녀서 그런지 꼭 그렇지만은 않겠죠. 그래서 요즘은 좀 의식적으로 앞을 쫙 보고 또 멀리 보고 다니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한 소년이 길을 가다가 5달러짜리, 5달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5,000원, 6,000원쯤 되죠. 지폐를 하나 주었다고 합니다. 공짜로 이 5달러짜리가 하나 생긴 것에 아주 기분이 좋고 또 재미가 나서 이제 길을 걸을 때마다 땅만 보고 다녔다고 그래요. 그 결과 그는 땅에서 자질구레한 물건들 많이 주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소년은 땅만 보고 다니는 습관을 오랫동안을 하다 보니까 평생 동안 이 푸른 하늘과 정말 꽃과 새와 이 자연의 아름다움을 잘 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는 결국은 넉마주의로 일생을 마쳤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는 새 생명을 얻은 자로서 이제는 땅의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것이 구원받은 자, 하나님의 백성다운 자세인 것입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며 살기 위해서 죽여야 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먼저 땅에 있는 지체를 죽여야 합니다. 땅에 있는 지체를 그대로 두고서는 위에 있는 것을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버려야 할 것은 거짓말하는 것이랍니다. 거짓된 것은 옛사람의 특징입니다. 거짓말하게 하는 것은 마귀의 전형적인 수법입니다. 거짓된 언행을 버려야 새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 신발을 신으려면 헌 신발은 버려야 되죠. 헌 신발에 애착이 있다고 해서 헌 신발만 계속 신고 다니면 새 신을 사놓고도 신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가 살아난 새 사람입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의 것을 찾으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부활의 소망, 천국의 소망으로 살아가야 하고, 그리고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 그리고 용납함, 용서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를 믿은 이후에도 땅의 일에 매여 있고 매여 살고 이전에 행하던 땅의 습성, 행실에 매여 사는 사람이 있다면 이후로는 그런 것들을 다 내어버리고 이제는 위의 것에 집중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위의 것을 찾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이 땅의 삶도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것입니다. 이후로 위의 것을 더욱 바라고 이를 위해 살아가는 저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